<laughs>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찾을 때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구약 사십일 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평안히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이란성 쌍둥이로 태어났지요. 형 에서와 사실은 쌍둥이였으니까 태어나는 것이 날 차이가 아니고 시간 차이였을 거예요. 얼마나 시간 차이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많이 나봐야 한 시간 더 나겠습니까? 한 시간 더 났다가는 엄마 시급시키는 일이니까. 네, 어떻게 어, 요즘 같았으면요. 요즘 쌍둥이다 그러면 자연분만보다는 주로 어, 그 수술로 그렇게 에, 분만을 하게, 주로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어, 제가 잘 모릅니다만 산부인과 지식으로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이 자연분만이면 에서가 일 등이고 야곱이 이 등이고, 근데 이제 수술로 놓게 되면 의사가 먼저 손에 잡히는 애가 뒤에 나올 애가 의사의 손이 먼저 잡힌대요. 그러니까 요즘 태어났으면 야곱이 행님이고 에서가 동생이라는 거죠. 달리 말씀드리면 야곱이 평생 얼마나 억울했을까? 억울했을까? 이거 뭐 일 년 차이 났다면 형님 이렇게 할 만한데, 이거 무슨 쌍둥이인데 형 동생이 사실은 어디 있어요, 그죠? 쌍둥이인데 니나 내나 나이가 다르나 시간이 다르나 때가 다르나 같이 태어나 놓고 야곱이 얼마나 먼저 형이 되고 싶었으면 태어날 때부터 뭐 <laughs> 앞에 나가는 에서 다리 붙잡고 잡아 당기는 일을 했을까요? 그래서 형의 발꿈치를 잡고 당겼다 그래서 이름을 야곱이라고 불렀잖아요. 속이는 자.
꾀돌이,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는 겁니다. 살아가면서도 형이 되려는 욕망을 절대로 놓치지 않죠. 하루는 팥죽을 씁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워낙 이 맨들맨들한 사람이고 에서는 털복숭이 사람이니까 일란성 쌍둥이일 가능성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일란성이면 사실 둘이 거의 똑같이 생기잖아요. 비스무리하단 말입니다. 근데 이 둘은 태어날 때부터 확연히 차이가 났으니까 하나는 남성답고 하나는 여성다운 형태로 태어났으니까 이란성인 건 분명하고, 그러니까 야곱은 좀 그 집안일 하는 좋아하는 성격 그런 걸로 태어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릴 때 자라, 자랄 때 인형놀이하고 자라진 않았겠지만은 그래도 엄마 옆에 엄마 그늘에 있는 걸 좋아했고 에서는 아빠 그늘에 있는 걸 좋아하고 뭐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요리를 좀 배웠던 모양이죠. 팥죽을 씁니다. 팥죽을 쓰는데 딱 기가 막히게 전략을 짜는 거예요. 어떻게 팥죽을 이게 써야 내가 저 에서한테 형이라는 명분을 내가 확 차지할 수 있을까? 가만히 사냥 갔다가 올 때 보면은 배가 고파갖고 꼬르륵 꼬르륵 소리 날 때 그때 이 냄새를 볼볼 풍겨갖고, 원래 에서 저놈은 먹는 거 앞에 있으면은 앞뒤 안 가리고 그냥 무대뽀로 나오는 그런 에서니까 내가 그 앞에서 딱 장자의 명분을 팔아라, 그래야 팥죽 한 그릇 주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싶어서 작전을 짜고 시간을 맞추어서 불도 맞추어서 그때 냄새가 제일 잘 나도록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서가 그 냄새 맡고 이게 또 사나이 아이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에서거든. 그러니까 그깟 장자의 명분 이름밖에 없는 그거 뭐 하겠나, 나한테 팥죽 한 그릇 더! 이래가지고 에서가 팥죽 한 그릇을 홀래당 얻어먹고는 장자 명분을 그 값으로 지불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요, 형제지간에 장자의 명분이건 뭐건 니준이 내준이 한데 그거 그, 그렇게 되는 일입니까? 그 집안의 일이고 아버지 이삭이 눈 부릅뜨고 있는데 그게 되는 일입니까? 택도 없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 같아. 그만 돌아가실 것 같아. 여러분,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 같다는 생각을 누가 한지 아세요? 아버지 혼자 하고 있었어요. 이삭 혼자, 아이고 내 죽을 때가 다 됐는갑다. 눈도 안 비고 침침하고 내가 죽을 때 다 됐는갑다. 이렇게 얘기해놔놓고 앞으로 이십 년은 더 살아요. 세상에. 여러분, 죽는다는 말 함부로 하지 마이소. 그 말 해놓고 이십 년 더 살더라. 함부로 하지 마이소. 세상에. 죽는다고 말해놓고 우리 중에 제일 오래되신 분이 누구? 금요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 중에 얼핏 봐도 우리 김혜숙 권사님, 늘 기도하는 권사님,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걸 힘내는 우리 권사님, 금요 기도에 나올 때마다 이 계단 다 걸어 올라오시면서 참 주님 앞에 나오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권사님이 원래 연세가 어찌 되시는기요?
칠십오 세, 일흔다섯. 아이고 죽겠다 하지 마이소. 거기 이십 년 더 삽디다. 그 이십 년 더 살면은 아흔다섯. 그래도 좀 더 사셔도 된다. 요즘은 다 백 세 사시니까. 여러분, 이삭이 내 죽을 날이 다가왔다 싶어가지고 이삭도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가 봐요. 에서 불러놔놓고 네 고기 한번 잡아온나. 내 그거 먹고 포식 한번 하고 내가 니한테 마지막 유언으로 축복을 한번 해줄게. 그래 놔놓고는 그 얘기를 들은 엄마가 리브가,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야곱을 불러와가, 야야야야, 너가 아버지 죽을라 한대. 너가 아버지 죽을라 하는데, 근데 유언하고 죽을라 하는데 그 유언을 에서한테 해줄라 한다더라. 니 빨리 형 복장으로 갈아입어라. 형 복장으로 갈아입고 나는 너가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요리 딱 할 테니까 일단, 일단 저 가서 양 한 마리 잡아온나. 양 한 마리 잡아와가 내가 후다닥 후다닥 아버지 입맛에 딱 맞아 떨어지게 내가 완전히 한번 먹으면 시급하도록 막 그냥 막 내가 제대로 맛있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아버지한테 갖다 줘라. 형이 오면 뭐라 할 낀데요. 형 오기 전에 다 해보면 안 되나? 그건 가서 뭐 짐승 잡는데 그거 오래 걸리지 금방 잡는 법이 세상 천지 어딨냐? 형 오기 전에 다 우리 다 일천해보자. 어차피 저 양반 죽을라 하는데 뭐 일, 일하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세상에 아버지는 자기 막내 아들 야곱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큰아들 에서가 온 줄 알고 세상의 축복을 막 왕창왕창 딱 해줘 버렸어요. 그리고는 야곱은 형인 채 하고 온갖 축복을 다 받고는 밖에 쏙 나갔는데 그 다음에 형 에서 진짜가 들어와 버렸네. 이삭이 얼굴이 사색이 돼요. 내가 니한테 해줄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네 앞에 온 너라고 속인 야곱한테 다 하고 말았다. 에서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열을 잔뜩 받아가지고요. 그래, 아버지 죽을 때가 다 됐는데 아버지 죽어보면 내가 저 야곱 저것도 죽이, 죽여볼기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까? 형제지간끼리 어떻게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까? 아버지가 죽어보면 내 동생 죽이불기다. 이 말을 또 야곱이 들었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머니 리브가하고 같이 들었거든요. 어머니 리브가가 이 큰아들 에서 안 들키고롱 아버지, 자기 남편 이삭도 불러가지고 막 따지는 거예요. 당신이 정신이 있나 없나 막 따지면서, 내가 말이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말이지, 어? 어떻게 이, 이 큰아들 에서를 자기 가나안 여자하고 결혼시킬 수 있냐고. 내가 시킨나 지가 할락하는데 어쩌겠노? 나는 그래도 저 멀리서 저기 밧단암이라는 밧단 아람이라는 그 멀리서 내가 와가지고 당신한테 시집 왔는데 오직 오직 이, 이 가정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 그거 하나 알고 여기 시집 왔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면서. 그래, 나도 들어보니 그거는 그렇다. 그래가지고 이 막내 아들 죽이면 안 될까 아이가? 맞지 맞지. 그러면 내 친정이 며칠 보낼게. 그래, 보내야 되겠다. 저, 저 첫째 아들 우리 그, 그 성질 하나는 참 더럽대. 그 성질 하나는 그 잘못 건드면 큰일 난다. 그래가 야곱을 소위 처갓집으로 보냅니다. 자기한테는 외갓집이죠. 외가로 보냅니다. 야곱은 그때 나이가요, 애들인 것 같지만, 애들이 이러쿵 저러쿵 하는 것 같지만 그때 나이가 마흔입니다. 마흔. 여러분 좀 유치하지 않나요? 마흔 먹은 두 형제지간이 몰래 가가지고 형처럼 복장을 차려 입어가지고 아버지 속이 갖고 복 받으려 하질 않나? 또 그렇다고 그렇게 했다고 또, 또 형은 열받아가지고 동생을 죽여볼라 하지 않나? 이거 뭐, 뭐, 뭐 십 대 청소년도 아니고 말이죠. 나이 마흔이나 먹어가지고 이거 참 부끄럽지 않나요? 나, 나 부끄러운 일 아닌가요? 어쨌든 야곱은 자기 목숨 살라고 개다리 보찜 하나 들고 밧단 아람까지 갑니다. 거의 이, 이 브엘세바 이 지역에서 밧단 아람까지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엄청나게 먼 거리를 걸어가야 돼요. 정확한 거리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 이 기억이 났던 건데 나중에 직접 가서 한번 걸어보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하여튼 한참 걸어가야 돼요. 근데 야곱이 얼마나 낙심하며 걸어갈까요? 아이고, 내가 이 나이에 아버지 어머니 집에 쫓겨나가지고 그래도 목숨줄 하나 살기라고 내가 아버지 거대한 재산을, 이삭은 원래 부자잖아요. 이삭은요, 그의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그애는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의 백 배가 늘어난 사람이에요. 여러분 재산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여러분 은혜 잔뜩 받아서 백 배가 늘어나는 복을 우리 교인들한테도 주면 좋겠습니다.
백 배가 늘어난, 이삭이 그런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어마어마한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재산이 다 내 거 될 줄 알았는데 웬걸요. 쪽박차고 집에서 쫓겨나는 신세, 목숨 부지하려고 도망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가다가 가다가 베델이라는, 원래 이름은 루스라는 지역의 이름입니다. 루스라는 지역에 딱 갔는데 하도 피곤해갖고 돌베개 베고 잤어요. 하도 피곤해갖고 비몽사몽 잠을 제대로 못 잡니다. 여러분 왜 잠을 제대로 못 자냐 궁금하신 분은 오늘 저녁에 주무실 때 돌로, 돌 가다, 돌로 가져다가 베개를 베고 한번 주무셔 보세요. 잠이 제대로 오는가? 야곱이 비몽사몽간에 눈을 사불짝 사불짝 떠보니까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희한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고 계시니까요. 이십팔 장 십삼 절을 딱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십삼 절을 눈여겨보시고 그리고 십오 절까지 저랑 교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 여러, 십삼 절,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은 다 같이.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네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풀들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함께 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고 그 복 줄 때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이 약속을 딱 합니다. 그런데요, 야곱은 이게 신기했어요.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 이삭은 늘 하나님 만나는 사람, 자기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늘 하나님 만나는 사람이었는데 야곱은 그게 안 됐거든요. 야곱은 오늘 이 본문 나오기 이전에는 하나님을 만났다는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가 하나님을 만나서 뭐 하나님께 예배했다, 깜짝 놀랐다, 하나님이 계시는가비요, 이런 이런 깨달음을 갖지 못했어요. 여기에 베델에 와서 그의 나이 사십이나 먹고 난 뒤에 인생 쪽박차고 망하고 그렇게 멀리 피난 가고 그런 인생 살아갈 때 그때서야 하나님 만나게 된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불쌍해서 만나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불쌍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리 쫓아다니고 저리 쫓아다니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세월 지나 몸만 더 아프고 되는 것 없고 내 빚 갚는 날이 내 죽는 날이다 그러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인생, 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한 그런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하늘 꿈 꾸게 해주신 것이 이게 예수의 은혜입니다.
우리, 우리 인생에 어려움 다가왔다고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거기부터 시작입니다. 내 인생 어려움 다가왔을 때 하나님이 나를 눈여겨보실 시간이에요. 왜냐? 내 인생에 내 교만이 벗어지거든요. 까짓거 내 인생 내가 한번 열심히 살면 되지 라고 말했던 교만이 언제 벗어집니까? 실패해봐야 사람이 벗어져요. 깨져봐야 돼요. 희한하지요, 희한하지요. 저는 제 인생의 모토가 그게 아니라니까요. 깨지기 전에 알아서 잘하자. 얻어맞기 전에 알아서 잘하자. 워낙 고등학교 때 신앙생활 할 때 주변의 집사님들이 얻어맞고 교회에 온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늘 기도할 때마다 울며 불며 아버지 살려주세요, 아버지 살려주세요 이 기도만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그 어린 나이에 제가 덜컥 겁을 먹고, 아, 하나님 말 안 들으면 이렇게 얻어맞고 오는 거구나. 그래서 알아서 잘하자. 이게 제 인생의 모토였다니까요. 그런데 목회를 해보니까 수많은 분들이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한 대 쳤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내 인생 내가 말아먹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유 깜짝 놀랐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만 꼭 충격이 와야 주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내 인생 충격 왔다고요. 그게 끝이 아니라니까요. 내 인생이 거기서부터 새로운 시작이라니까요. 야곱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남, 나이 마흔이면 늦었습니까? 야곱은 거기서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하나님과 이제 교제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좀 깊이 나누고 싶은 내용은요, 짧은 시간이지만 깊이 나누고 싶은 내용은 여기서 야곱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끝자락에 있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이 놀라운 기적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야곱이 기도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 같이 한번 또 읽어볼 텐데요. 이십일 절 다 같이 봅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하나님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 이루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신대요. 이 엄청난 불행 속에, 야곱의 생애에 이만한 불행은 있을 수 없었어요. 이 엄청난 불행, 불행 속에 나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에요. 여기서 야곱은 어떤 철이 듭니까? 여호와 그분이 내 하나님이십니다라는 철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어릴 때부터 들어봤죠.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버지 이삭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이야기는 다 들어왔지만 그 들은 이야기고 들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고 하나님이 내 귓구멍 두 개 만드셨지 싶어가지고 그렇게 살던, 별로 관심 없던, 어른들 말하는 라떼 이야기인 줄 알고 재미없던 그런 이야기인데 내 인생의 고난이 딱 닥치고 보니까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더라고. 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더라고. 내게 나타나신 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더라고. 여러분이 눈물 콧물 뽑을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신 줄 아세요? 내 인생 좌절하며 힘없으며 낙심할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신 줄 아세요? 그때 내 눈에 하나님이 들어오거든. 그때 내 가슴이 하나님 때문에 쿵쾅쿵쾅 뛰기 시작하거든. 웬만하면 그러지 않고도 하나님 눈에 들어오고 그러지 않고도 여러분 가슴이 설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목사로서 그 바랍니다. 바랍니다. 또 혹 아니고 고생하면서 하나님 깨달아도 고생 안 하고 못 깨닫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나아요. 이 땅에 모든 것 짊어지고 갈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예수 믿었던 흔적 외에는 짊어지고 갈 게 없어요. 천국 가지고 가지 못할 걸 뭘 이 땅에서 목숨 걸고 삽니까? 천국에 가져갈 걸 목숨 걸고 살면 되지. 열심히 돈 벌어서 주의 일 하시기 바랍니다. 돈 버는 게 목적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래요. 돈을 벌어서 주의 일 하는 게 목적이지. 열심히 건강관리 하셨다가 주님의, 주님을 위해 쓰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니에요. 돈 없어도 주의 일 해요. 건강 없어도 주의 일 해요. 송명희 시인 같은 분 보세요. 돈 없어도 건강 없어도 주의 일 얼마나 강력하게 하다가 살아갑니까? 우리가 그분의 삶의 흔적을 보고 우리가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그 노래 부를 때마다 부끄럽잖아요. 부끄럽잖아요. 송명희 시인은 뇌성마비인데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글도 제대로 못 쓰는데 우리가 부끄럽잖아요. 그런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데는 사실은 돈이 아니고요, 건강이 아니고요, 신앙입니다. 믿음이에요. 야곱에게 믿음이 생기기 시작해요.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오늘 우리 하나님을 분명하게 믿는, 예수 바로 믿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이십이 절 말씀을, 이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믿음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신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두 가지 더 야곱이 기도하는데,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나, 나 하나님 믿겠습니다. 이 약속 하나 하죠. 이 기도합니다. 두 번째 기도가 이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여기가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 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집, 구약의 표현을 하면 성전이지요. 신약의 표현으로 하면 교회지요. 맞습니까? 구약의 표현은 성전이고 신약의 표현은 교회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짜 성전은 여러분 자신이죠. 여러분 자신이 진짜 성전이에요. 내, 내 몸이, 내 영이 아니고 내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몸뚱아리가, 여기가 성, 성령의 전이라고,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니, 그러니 여기에 보면요, 이 세운 돌이 그냥 있는 돌 세운 거 아닙니까? 베델은 그냥 어디 가서 뭐 큰 돌 잘 꿰매가지고 그렇게 온 게 아니고 있는 거 그냥 세운 거잖아요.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 될 겁니다. 야곱은 놀라운 헌신을 여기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집에 대한 헌신을 하고 있어요. 그걸 시간상 좀 많이 건너 건너 뛰어서 오늘 우리한테로 나타내면, 하나님, 나 이제 교회 잘 섬기는 자 될게요. 교회 잘 섬기는 자 될게요. 깜짝 놀라 깜짝 놀라 나 하나님 발견했는데, 나 예수님 발견했는데, 나 예수님 교회 잘 섬기는 자 될게요. 이 교회란 말은 설마 교회 당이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겠지요. 나 예수 믿는 사람들 잘 섬길게요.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들 잘 섬길게요. 우리 옆에 분께 인사합시다. 제가 잘 섬기겠습니다. 또 한 분께는요, 진짜로 잘 섬길게요. 진짜로 잘 섬길게요. 야곱이 은혜 받고요, 성도, 오늘 지금 우리의 표현으로 하면 성도 섬기기로 헌신하는 거예요. 교회 섬기기로 헌신하는 거예요. 교회에 수많은 봉사자들이 있지요. 다 언급을 못합니다. 수많은 봉사자들이, 숨어있는 봉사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열 분의 청년들이 나와서 하나님 찬양한 거 보셨지요? 우리 청년 권사님들 얼마나 이분들이 섬깁니까? 우리가 다 모르는 부분까지 다 섬깁니다.
왜요? 은혜 받고 내 인생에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 섬기기로 결정하고 결단하고 헌신하는 분들이에요. 이런 은혜가 거룩한 전념이 되어서 우리 반성교회 남녀노소 물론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야곱은 교회에 헌신하는 자가 되는 것이지요. 세 번째 헌신의 자락을 보면 우리가 이십이 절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걸 우리가 세 글자로 하면 뭐라고요? 십일조, 십일조. 십일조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떤 분이 그러대요. 교회에서 십일조 거창하게 설명하지 말고 차라리 세금이라고 해라, 세금이라고. 왜 솔직하지 못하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십일조 의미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그런 얘기하더라고. 차라리 세, 세금이라고 해라, 세금. 나라의 세금도 이거, 이것저것 다 합치면 한 십분의 일은 되죠. 보험으로 넣는 연금 말고, 그죠? 보통 세금 이것저것 다 합치면 한, 한 십분의 일이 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십일조는 세금인가요? 십일조의 의미는 이런 겁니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었어요. 월급을 받았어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겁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일할 힘을 주셔서 번 겁니까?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뒤에 거라는 거 우리 분명한 신앙 고백이죠. 열심히 일해서 한 달에 백만 원을 벌었어요. 요즘 백만 원 벌면 고발당합니다. 법을 어긴 겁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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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저 임금이라는 게 있어요. 요즘 한 달 열심히 일했는데 백만 원 벌면 그 사업주는요, 벌 받아야 돼요. 요즘 그런 게 다 있어요. 백칠십이만 원인가 하여튼 그래요. 자, 내가 백만 원을 벌었어요. 그러면 하나님 거 십만 원, 구십만 원은 내 거. 이게 십일조의 뜻이 아닙니다. 십일조는요, 나로 일할 수 있는 힘 주시고 지혜 주셔서 일하게 하셨으니 한 달에 백만 원 번 거 다 이게 주님 겁니다. 이 고백을 십일조로 하는 거예요. 이게 십일조입니다. 달리 말하면 십일조는요, 내 재물이 다 하나님 겁니다 라는 걸 넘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겁니다.
내가 하나님 겁니다. 고백하는 게 그게 그 신앙 고백이 십일조라고요. 교회에서 십일조 해라 해라 그렇게 말하기는 곤란하겠지만 정말로 금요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은 십일조 하셔야 돼요. 왜요? 내가 하나님 건 줄 우리는 고백하며 살아야 되기 때문에. 고백하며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야곱이 보세요. 기도하여 기도. 첫 번째 기도, 나 하나님 믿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나 교회를 성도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게 기도 제목이었어요. 야곱은 그렇게 기도하다가 물론 앞으로 그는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더 고생 많이 합니다. 외갓집인 줄 알고 갔더니 처갓집이 돼버리는 그런 일을 통해서 아내 하나만 얻을 줄 알았더니 아내 넷이나 얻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마음고생 많이 하고 또 고향으로 돌아올 때 이 분이, 브니엘에서는 얼마나 목숨 걸고 기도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야곱은 기도하면서 철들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면서 인생 배우기 시작합니다. 어려울 때 기도해야지. 그건 원래 기도하면서 배운 기적을 체험하는 진리를 깨달은 겁니다. 오늘 우리 금요 기도에 하면 할수록 더 기도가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 생각했어요. 처음에 반성교회 왔을 때 우리가 구역 예배한다고 금요 기도회가 잘 없었어요. 그리고 제 기억으로는 이제 동절기 때 금요 기도회하고 하절기 때는 아 동절기 때 구역 예배를 하고 하절기, 하절기 때는 새벽 기도를 계속했어요. 그러다가 금요 기도회를 시작한 지 한 십 년쯤 된 것 같아요. 처음에 금요 기도회 할 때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요 밑에 교육관에서 교육관에서 금요 기도회 시작하고 오늘 목사님이 기타 치고 이렇게 찬양인도 하는 거 보고 제가 그때 기억이 났어. 그때 제가 기타를 쳤더랬대요. 그렇게 근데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고 정말 밑에서 교육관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할 때 그때 기억이 오늘 뒤에 앉아서 찬양하면서 싹 새롭게 새롭게 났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만나서 기도했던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이 기도 제목 붙들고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읍시다. 내 인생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개입하셔서 반드시 복으로 생명으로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 믿읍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 때문에 사람 사랑하는 일에 헌신하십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헌신합시다.
그리고 나 자신을 하나님께 즐거이 드리는데 헌신합시다. 이게 잘 안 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도 제목을 붙들고 주께 나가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